십사 밀리미터 홀소를 연결해 가지고 정수기를 연결시킬 그 싱크대 윗부분을 이렇게 뚫어줍니다. 자, 이렇게 구멍이 뚫렸죠? 구멍 난 부분도 이렇게 뭐 휴지에 물을 묻히거나 해가지고 이렇게 잘 제거해줍니다. 포셋을 구멍 뚫린 부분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. 여기 아래 고무 패킹이 이렇게 막아주도록 거치를 해놓습니다. 여기 구멍 뚫린 부분 아래쪽에 이 연결구를 조여줘야 됩니다. 이제 아래쪽에서 단단히 조여주시면 되고요. 이 아래쪽 관 부분에 이 피팅 연결구를 연결시키면 됩니다. 이렇게 딱 소리 나면은 이렇게 연결이 된 겁니다. 오른쪽에 있는 게 그 냉수 부분인데, 냉수 부분을 일단 잠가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걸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잠가줍니다. 이거 안 잠가주고 작업하면은 물 난리 납니다. 파란색 냉수 부분을 빼주셔야 되는데, 이 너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이게 완전 풀립니다. 여기 아래 그 통 같은 걸 놔가지고 여기 아래 물이 셀 수가 있으니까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 연결 부분이 새지 않도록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시는데 한 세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일단 이 T형 어답터에 너트를 풀어주시고 이 호스를 끼워주십니다. 그리고 호스 끝쪽에서 이렇게 연결시켜서 너트를 조여줍니다. 마무리는 몽키로 이렇게 돌려주셔서 꽉 껴주시면 됩니다. 어답터 고무 보이시죠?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어답터의 그 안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십니다. 그리고 이제 연결된 T형 어답터를 수도 밸브에다가 연결시켜주면 됩니다.
역시 마무리는 몽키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게 돌릴 때 너무 꽉 조이면은 수도 밸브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이게 힘 줘서 이제 안 돌아가는 정도로만 돌려주세요. 만약에 오래된 아파트일 경우에는 이 수도 밸브가 약해가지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뺐던 그 수전 냉수 호스를 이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줍니다. 나사를, 나사가 박혀져 있는 곳에 필터 헤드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조여줍니다. 이제 이 필터를 꽂아주는데 필터는 이런 식으로 돌려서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감압 밸브를 연결해 줄 건데요. 감압 밸브는 그 수압이 셀 때 필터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수압을 좀 약하게 해줘서 필터의 손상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필수 부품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화살표 방향이 있죠? 그래서 이 물이 나가는 방향으로 연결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요 화살표가 향하는 방향으로 이쪽을 짧게 잘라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요 호스 끝부분을 이쪽 화살표 반대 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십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또 나머지 호스를 잘라서 이쪽 화살표가 향하는 곳으로 연결을 시켜주시고, 이제 나머지 호스를 여기 수전 있는 쪽에다가 딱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 일단 최종적으로 연결이 된 모습입니다. 이제 물 밸브 열어주시고 이 정수기 밸브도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. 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콸콸콸 잘 나오죠?